아, 근데 진짜 슬램덩크 재밌지 않냐? 진짜 엄청 재밌다. 와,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농구 한번 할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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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 도와주세요.
저런, 농구하시다가 손가락을 다치셨군요. 구기 운동선수분들의 경우 손가락 부상이 매우 잦습니다. 보통 공을 손가락에 맞게 되면서 손가락 관절이 상하는 건데요. 그 이외에도 넘어지면서 손으로 짚거나 운동하다가 잘못 꺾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손가락 골절로 수술하고 나서 수술 후 후유증을 갖게 되는 경우도 있죠. 보통 손가락은 굴곡, 신전 운동을 하는데 측면으로 힘을 받은 경우나 과신전되면서 뒤집어지는 경우 손상이 됩니다. 또는 직접적으로 관절에 충격이 가는 경우도 있겠죠. 대부분 부러지지 않지만 멍이 크게 들거나 퉁퉁 붓게 됩니다. 대부분 응급처치로 아이스팩들을 잘 하고 계시죠. 이후에 엑스레이상으로 골절이 있으면 고정해놓고 절대 쓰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골절이 아닌 인대나 관절의 염좌의 경우도 부목을 대는 게 더 빨리 나을 수 있어요. 쓰지 않아야 빨리 낫는 건 골절 유무를 떠나서 필수입니다. 손가락은 크게 두 부분이 제일 많은 부상을 당하는데요. 바로 끝에 DIP 관절과 PIP 관절입니다. 이 끝에 DIP 관절의 경우는 조인트 캡슐이 손상되기도 하지만 심하게는 총지신근건이 끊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말렛핑거 혹은 망치수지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는 망치수지용 splint를 하고 최대 육 주를 고정해 놓는 게 좋습니다. 물론 뼈 조각이 떨어진 경우나 탈구의 경우는 수술이 필요한 거죠. 허재 선수가 대표적으로 치료받지 못해서 변형이 되었죠. 많은 경우는 가운데 PIP 관절에 손상을 입습니다. 이 경우는 대부분 손가락이 퉁퉁 붓는데요. 마찬가지로 아이스팩을 하고 부목을 댄 후에 이, 삼 주 잘 쉬어줘서 다 낫는다면 아주 행복한 결과죠. 하지만 이때 제대로 쉬지 않고 충격을 반복적으로 받게 되면 김영광 골키퍼 손처럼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변형이 일어난 게 주로 가운데 PIP 관절 주위죠. 문제는 아이스팩도 하고 부목도 이, 삼 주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계속 있는 경우입니다. 가만히 삼 개월 이상 쉬었는데 손가락이 제대로 구부러지지 않는다고 하죠. 하지만 병원에서는 영상 진단상에 뼈에 이상 없으니 무조건 쉬라고만 했습니다. 이런 경우 왜 아플까요? 손가락을 다칠 때 DIP, PIP 관절을 싸고 있는 조인트 캡슐이 손상이 됩니다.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대 부분에는 혈관 분포가 적어서 회복이 기본적으로 다른 근육 부위에 비해 회복이 더딥니다. 당연히 가벼운 경우는 잘 쉬면 회복됩니다. 하지만 손상이 일정 수준 이상을 넘어서 회복 반응이 제대로 유도되지 않는다면 상처 부위에 섬유화를 시켜 어쨌든 빨리 유합시키려고 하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때 섬유화된 울퉁불퉁한 반흔 조직들이 주변에 만들어지게 되면 관절의 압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관절과 관절 사이, 관절낭 내부에 만성화된 염증들이 채워지는 거죠. 손가락을 편 상태보다 구부린 상태가 관절에 더 많은 압력이 간다는 건 잘 아실 거예요. 다치고 난 후에는 관절 주변과 관절 내부의 압력이 높은데 거기다가 굴곡까지 하려고 하면 안에 압력이 너무 커져서 굽힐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관절 가동성이 떨어지게 되고 정상인들에 비해서 굴곡이 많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구부리면 아프다 보니까 계속 구부리지 않게 되고 그러다 보면 손가락에 구축이 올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때 침도 치료나 약침 치료, 침 치료 등을 하셔야 됩니다. 반흔 조직들을 절개하고 박리해서 다시 제대로 유합할 수 있게 유도하고 관절 내 압력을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그게 힘들다라고 하면 침치료와 가열식 화침도 일정 부분 도움이 됩니다. 한 운동선수분께서 손가락 손상을 입은 후에 병원에서 하실 수 있는 걸 다 했는데 운동할 때 여전히 불편하다고 해서 한의원에 방문하셨다고 합니다. 이럴 때 침도 치료하면 거의 정상에 가깝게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다치신 지 너무 시간이 오래되게 되면 호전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손가락만 말씀드렸는데 발가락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손가락 부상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면 가까운 한의원으로 달려가세요. 지금까지 페인랩이었습니다.